고속도로다 보니까 견인 조치해서 뒷바퀴 빵꾸 나서 온도로도 못 가. 셀프차에는 이렇게 싣고 다니기가 힘든다고. 빵꾸 점검해 줄 거, 찔러 넣을 거, 바퀴 풀 거, 임팩, 그 자키 3톤은 옆구리에 싣고 가는데 그거 끄집어내기가 힘들어. 그럼 또 이걸로 간단하게 돌려서 바람 넣는 것도, 공구는 공구대로 또 갖고 다녀. 또 저 거품은 저 있는지 없는지 오래간만에 써서 고장 났을까봐 이거 또 챙긴 거고. 에휴, 차라리 빵꾸가 났든가 터졌든가 했으면 지불을 해도 견인 조치를 할 텐데 이것도 저것도 아닌 거요. 어떡하냐. 준비는 다 해가야지. 손님 보고 미리미리 신고 좀 해달라 그랬어. 도로공사 신청 좀 해달라 그랬어. 이 견인하는 업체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들 중에 하나예요. 이게 고속도로. 그것도 새벽 4시. 아이고 참. 중이 저리 싫으면 떠나라 했는데 정비기사를 구하던 출동기사를 구하던 구해야지. 이제 일주일 후면은 제가 바톤 터치를 해야 돼서 구해야 돼.
스마트폰 후불 카드입니다.
근데 이 프로그램상에 견인 조치 후에 타이어 작업을 최근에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 클릭하는 게 사라졌더라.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안전지대 견인 조치 후 타이어 하는 게 사라졌다. 빵꾸는 하나 떼고 나면은 또 발견되면 또 하나 접수해서 하는데, 이거 접수해 아니면은 할증 청구를 해. 할증 청구했는 창이 사라졌다니까. 골 때리는 건 이렇게 쏟아지는 게 막 5분 간격으로 막 계속 쏟아져. 하루에 100개, 200개씩 일주일 내내 겨울에도. 아우 징그러. 생각만 해도 징그러. 지금은 뭐 우습지 뭐. 하나만 잘 처리하면 되니까. 새벽 4시니까 또 오늘 오전 4시, 5, 6, 7, 8, 9, 6시 이후에는 또 배터리도 하나 갈아줘야 돼. 경찰차가 도로공사 신고해서 와 있을지 모르겠네. 차가 터졌던가. 스페어는 없는데 빵꾸 일주일 전에 때운 놈이 또 그런 것 같은데 또 봐달래. 이건 뭐 봐줘야지 어떻게. 이게 희한하게 걸린다. 이 셀프차에 빵꾸 때우는 장비를 다 싣고 다닐 수는 없는 거거든. 옛날에는 무식했을 땐 고속도로에서 빵꾸를 때웠어요. 이 셀프차가 장거리를 갔을 때는 자기 두 개를 한쪽으로 다 띄워. 뒷바퀴 빵꾸 난 걸 앞쪽으로 옮겨. 바람 넣어봤는데 터졌어. 스페어도 없어. 어떻게 위험한 상황 다 감수하고 했지 뭐. 앞뒤로 바꾼 다음에 앞에 두고서 견인하는 거지. 내 목숨 내놓고 일을 했지. 근데 지금은 도로공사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멍 때리고 가다가 우측 갓길에 있는 차를 후미차로 착각하고 와서 쳐박는데. 자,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여기까지.